야생 철쭉이 활짝 활짝 피었습니다. 야생에서 피어나는 철쭉, 진달래는 가고 철쭉은 활짝 피어서 방랑카맨을 반기고, 와, 정말 아름답다. 돌단풍의 아름다운 꽃. 이야, 정말 아름답네. 항상 방랑카맨은 <laughs> 꽃길만 걷고 있어요. 이야, 철쭉 군락지. 산양의 발자국. 어제 저녁에 에, 산양이 내려와서 이제는 발정시기인가 봐요. 몹시 몹시 울음을 많이 많이 울었어요. 울음이 아니고 노래인가? 그거는 나는 모르겠고.